다음 매장은 나고야에 있는 캐피탈입니다. 나고야에도 캐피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하는데 어, 귀엽다 이런 거. 이렇게 많이 있고 음, 이렇게 오, 이천십오십 원. 오, 다양하다 색상. 음, 뭐로 사지? 아, 고민된다. これがめっちゃ人気ある。
この辺か。
そうです。
いいか。
あ
はい。
あ、これも人気で。
とても人気ですね。
ああ、そうですね。
で、ここに<laughs> あります。
確かに。
やばい無理ですね。
そうですね。無理です。はい、無理です。はい、無理ですね。
この辺とか、こういうちょっとスマイルついてるタイプって感じでついてるので、ズームシリーズ。
あ
うん。
あ、これが高いそう。
高いか。
はい。 직원분 엄청 친절하시다. 바지는 이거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인기 많다고는 들었는데 금액은 한 삼십사만 원 정도 합니다. 아, これも人気高いじゃないですか。
うん、人気です。ちょっと高いかも。
はい。えー、高いです。
<laughs> ちょっと高いか。
めっちゃ高いです。
こっちとかは結構人気です。
あ
これも外
ー、カキです。あー、これがカキですか。さんじゅうとかさんじゅうに、さんじゅうに。
うん、さんじゅうとさんじゅうに。
あ、試着してもいいですか？ 어, 삼십 사이즈 입어봤는데 무슨 멋인지는 알겠는데 뭐 제 스타일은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랑은 좀 거리가 멀어서 구매하지는 않겠습니다. 삼십이랑 삼십이 있다고 하니까 나고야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근데 이런 디테일들은 장난 아니다. 가격은 tax free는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직원분 엄청 친절하십니다. 완전 최고 사이코. 어, 나고야 다들 직원분 괜찮은데? 이 모자도 추천해 주셨는데 캐피탈을 좋아하지 않아서 인기 많지 않나? 이런 바지도 인기 많다고 들었는데 이런 거 어떻게 입나?
금액은 사만 팔천팔백 엔. 오, 그냥 이거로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여기 최고. 와, 제가 나고야 이렇게 다들 친절하시지? 나고야 최고입니다. 너무 좋은 인상인데? 일 일차? 다 완벽해요, 나고야. 전 또 다른 매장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사카에 스트릿 거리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캐피탈이 사카에랑 거리가 한 십 분 정도 걸려서 그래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메종 마르지엘라도 잘 나간다, 나고야. 또 제 취향 아니라 안 가는데 있습니다. 아, 이제 슬슬 발이 아파옵니다. 아, 킨달. 여기 중고 매장인데 맛있는 거 있나? 아, 발 아파. 이런 매장입니다. 명품들이랑 언더커버, 뭐 사카이 이런 거 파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작한 퍼프. 이거 가진 않을 거고, 그 옆에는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편집샵 엘에이치피. 엘에이치피 제가 좋아하는 이유, 니들스 물건을 바잉을 엄청 잘합니다. 아, 삼십 퍼센트 ですか? 뭐 割引.
さんじゅっパーセントオフ。
아,
ニードルズ探してるんです。
아, はい. 멋있다.
この、この辺はもうニードルズとうちの別注なんで、うちでしか買えない。
아, 여기가 별주 모델입니다. 엘에이치피. 멋있다, 별주 이번 거. 멋있긴 하다. 아, 고레모.
黒めっちゃ可愛いです。
메이. 전 이제 네이버후드로 이동하겠습니다. 네이버후드. 이 브랜드도 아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는 히스테리 글래머 브랜드입니다. 볼 게 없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을 건데 나고야에도 매장이 있다는 거. 바로 옆에 후드, 네이버후드 더블 탭스. 세일 아무것도 안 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언더커버 가쿠소. 어, 이 제품이 뭐 여기만 할인한다. 이번 시즌 명작입니다.
노스페이스랑 언더커버한 그 반팔티 제가 예전부터 보는데 아 할인을 안 합니다. 그거 할인하면 사고 싶은데 예전부터 센다이 때부터 봤는데 할인은 안 합니다. 쇼핑할 곳을 도저히 찾아봤는데 나오지 않고, 제가 너무 아직도 웃긴 게 이런 횟집 많네. 수산 횟집 있고 이런 거네, 전골집 있고 이렇게 슈프림이 딱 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고 진짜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이 위치가 조금 안 맞는다라는 걸. 저는 이렇게 캐피탈이랑 빔즈 제품 이렇게 산 거로 나고야 쇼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고야 이 일차입니다. 생각보다 할 게 없어서 그냥 또 한 번 더 쇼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케이시티파이에서 바로 옆으로 가서 올라가면 이 층으로 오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니커 덩크가 있습니다. 나고야 스니커 덩크. 어, 이번에 나온 거구나. 옐로우 거. 어, 택시보다 이번 게 확실히 좀 더 예쁜 느낌이 드네요. 가격은, 신발은 이렇게 쫙 티파니 포스. 와, 이 신발이 계속 아른거리는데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트래비스 스캇 블랙. 나고야 매장은 조금 특별하게 안쪽에 드랍하는 곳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슈프림 티셔츠가 있고요. 스투시 휴먼메이드의 이 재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런 재질을. 휴먼메이드 가격은 이만 이천 엔입니다. 박스 로고 가격은 뭐 별로 딱히 안 보여드려도 되는 게 한국이 확실히 더 저렴합니다. 컬러 예쁘다, 그레이. 스니커덩. 음. 오, 여긴 블랙이 있어서 이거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라주쿠랑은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黒お願いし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
にこでいいです。
あ、いっこだけです。
いっこでいいですか？
はい。マスクいっこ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あ、もちろんもちろん。
はい。 추천하는 건 스니덩에 오셔서 액세서리 잘 보셔라. 왜냐면 tax free도 가능합니다. Tax free도 된다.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이거 하나만 사고 나가겠습니다. 조금 살짝 놀란 게 이렇게 신발 매장 옆에는 캘빈 클라인 제니랑 정국.
바로 옆에 제가 좋아하는 매장 유나이티드도쿄 매장이 있습니다. 제가 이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Made in Japan, 전부 일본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옷의 무드가 약간 미니멀하면서 뭐 깔끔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팩 위에 이렇게 이시카와 일본 어느 지역에서 만들어졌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좋은데 가격은, 이 제품은 니가타에서 생산한 제품입니다. 할인은 삼십 퍼센트. 옷은 니가타랑 나가노 지역이 엄청 좋다고 들었는데 을 쓰고 있어서 여기 매장 말고도 도쿄에도 지점이 조금 많이 있어서 검색하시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니가타 이런 코트도 가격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발마칸도 약간 블랙. 지금 제가 잠깐 살짝 보여드렸는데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이렇게 확인해 드렸습니다. 니들즈가 있어서 보려고 합니다. 니들즈 별주 모델입니다.
これ。
어...
お、
かっこいいですよね。はい、めっちゃ、はい。
かっこいいですよね。
멋있다. 거민 별주 모델이라고 합니다. 직원분께서 이거를 추천해 주셨는데 핏이 wide, wide한 핏이네요. 오, 직원분이 이거 추천해 주셨는데 처음 봤습니다. 에이치디 팬츠. 에이치디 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멋있다. 이 바지도 은은하게 나비도 들어가 있고, 물론 이번 시즌 바로 나온 제품이라 할인은 안 하는데 가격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별주 모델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세일하냐고 여쭤봤는데 오늘 방금 들어온 신상이라고 세일 아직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파르코 백화점 하면 또 하브스 엄청 유명해서 어, 생각보다 맛있어요. 추천드립니다. 웨이팅하는 줄이 있을 정도로 인기 많은 곳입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자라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라 과연 얼마 할 것인가? 역시 자라도 세일 기간 추천드립니다. 약간 빔즈랑 뭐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리바이스 빔즈랑.
こちらが新しく入って、こっちのサイズ結構あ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아, はい。이러면 안 사지.
내가 시간이 조금 많다 하시는 분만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 밥을 뭘 먹을까? 스니커덩크, 빔스, 캐피탈 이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쇼핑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버스 타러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열한 시 버스입니다. 열한 시.